부활절 예배 끝났습니다. 예배 끝나고 지금 성도들하고 지금 교회에서 먹지 못하기 때문에 그 입니다. 교회 성도들이 타고 온 차들입니다. 교회에서 나눈 선물들, 또 권사님 딸이 결혼해서 준비한 선물들 이렇게 감사합니다. 하나님의 감사합니다. 부활의 기쁨이 충만해서 우리 모두가 부활신앙으로 살아서 하나님 영광 돌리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. 김한나, 아기 잘 지켜. 아, 사랑해. 아, 그래, 사랑해. 아, 감사하게도 교회에서 작년에 여섯, 여섯 명이 그, 저, 교회 자매들이 결혼했어요. 근데 여섯 명이 전부 다 임신을 한 거예요. 근데 지금 아이 난, 난 애도 있고, 올 뭐 오월, 칠월 막 아이들 막 납니다. 모두 잘 되기를 바라고 기도합니다. 할렐루야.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. 축복합니다. 부활절 감사합니다. 축복합니다. 예수님 감사합니다. 차 잘 빼요. 시원이 잘 가. 시원아 잘 가. 또 와. 어, 어. 민지 잘 가라. 어. 아, 하은이 잘 가. 하은아 안녕. 어, 사랑해. 어.